오늘 컨텐츠 하나 하고 갈까요? AMD 보드 B650과 B850을 고르는 타이밍은 언제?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좀 죄송한 얘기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좀 깨고 갈게요. 네, 그딴 거 없다. <laughs> 그딴 거 없어요. 그냥 B650하고 B850은 그냥 제가 쓰기에는 솔직히 그냥 revision 칩셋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보드 몇 개를 아예 그냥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. B650 하면 컬러풀 배틀엑스 제품이 있고요. 그리고 B650 PG 라이트닝이 있어요. 잠깐 추가로 또 있어요. 네, 바이오스타 겁니다 이거는. 네. 그리고 B850은 이제 주로 터프 플러스 보드하고요. B850M 어로즈 엘리트, 그리고 850 라이브 믹서, X870이고요. 저 보드 이렇게 사용하거든요. 언제 쓰냐면요, 바이오스타 이 보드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절대 안 한다, 뭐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컬러풀 배틀엑스 같은 경우는 가성비인데 업그레이드도 해야 하지만 돈 빼야 될 때, 이 배틀엑스 제품이 전원부가 엄청 빠방하거든요. 아마 다음 세대까지 전혀 문제 없을걸. B650 PG 라이트닝 full size 제품이고요. Full size 이제 방송용으로 주로 쓰는데 그 하단 슬롯을 사용하려고, 예, 주로 캡처보드 같은 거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. 아크나. 이제 그럼 B850은 그럼 얘네를 왜 고르는 거야? 아, 그냥 나는 850 사야 돼, 이런 분들이 있어요. <laughs> 진짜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. 그러니까 이 B850M 어로즈 엘리트를 이제 고르시는 분들은 구역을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에요. 좀 이런 분들 좀 있어요. 생각보다 더러 있습니다. 예. 그냥 돈이고 나발이고 무조건 850 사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걸 고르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나 기가 못 쓰겠다. <laughs> 나 아수스 선호해. 이런 분들이 이제 이쪽으로 가시는 편인 것 같고요. 예. 또 850 라이브 믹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방송용이고요. 예, 그리고 캡처보드 아크, 예. 이제 요런 것들이고, 여기는 이제 애즈락 혐오자. <laughs> 그리고 나는 보드에 무조건 돈 쓸 거야. 왜 애즈락 혐오자라는 표현을 제가 썼냐면요, 이 둘의 포지션이 겹쳐요. 아주 정확하게 겹쳐요. 둘의 포지션은 완전히 상통하는 면이 있어요, 진짜로. 다만 이제 여기는 이제 SATA 포트가 두 개고, 그리고 이제 확장성이 이쪽이 압승이죠. 뭐 이런 경우가 하여튼 있습니다. 예, 생각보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어루즈 엘리트가 이제 전형적인 타깃이 어떤 분들이냐면요, 그러니까 보드 그냥 일단 좋아야지. <laughs> 일단 좋아야지.
나는 뭐 특별히 뭐 하는 건 없어. 근데 일단 보드는 좋아야 돼. <laughs> 사실 그런 분들이 골라요. 근데 이제 어로즈 프로랑 값 차이가 얼마 안 나다 보니까 돈을 더 쓰세요, 보통은요. 예. 그래서 이제 사실 내가 뭐 별 목적이 없으나 그런 경우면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. 빠바밤.